우리 헤어지자.
아, 왜 또 그래?
잘 지내.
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이번엔 진짜였다.
하얗게 메마른 너의 그 표정에
음, 나 헤어지기 아쉽다.
우리 그냥 이대로 집 앞 정류장까지 쭉 갈까? 아직 할 얘기 많은데.
그러면 나 오늘 오빠 집에서 저녁 먹을까? 나 그럼 벨 안 누른다?
뭐 그리고 다시 자기네 집으로 가든지.
아, 뭐래 진짜!
저녁도 먹고 뭐 영화도 보고.
그래? 무슨 영화 볼 건데?
타이, 타이타닉?
응. 아, 근데 그거 좀 길잖아. 나 버스 끊기면 어떡해.
오빠 알아서 할게.
알아서 해! 치킨 먹을까, 치킨?
어, 치, 치맥 좋다. 치맥.
어, 치맥 먹자.
이거 들으면 안 되겠는데.
그토록 찬란한
아, 여기도 위험한데.
여기 너네 집이잖아.
이대로 헤어지기 아쉬운데.
뭐 그러면은 다시 우리 집에 가던가.
그럴까 그럼?
진짜 간다고?
가자 가자. 이대로 헤어지기 아쉽.
아, 뭐야, 미친놈아, 어떻게 가?
어, 술도 한 잔 더 하고 얘기도 좀 더 하고.
아니, 그래도 여기까지 너 데려다 준 건데.
아니야, 이따 택시 타고 가면 돼.
아, 왜 또 택시를 타. 택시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.
그럴 거면 아까 집까지 뭐하러 여기까지 온 거야?
아, 진짜 그러면 가서 우리 마라탕 먹자.
마라탕 또 먹어?
어, 진짜 간다고?
<laughs>
진짜 갈 거야? 어. 오늘 우리 뭐 먹어? 삼겹살 먹자고?
좋아.
그래? 그럼 나 김치 삼겹살 먹자.
김치 삼겹살 너무 좋지.
원래 김치.
근데 자기 저번에 그 먹으러 갔을 때 그 왜 소고기 먹으러 갔을 때 소고기 잘 먹었잖아.
아니야.
<laughs> 소고기도 잘 먹고 돼지고기도 잘 먹으니까.
<laughs> 지금 돼지 같다는 말하는 거야.
<laughs> 설마.
진짜 아니지.
자기가 더 뼈 말라가고.
야, 뭐해?
<laughs> 웃어야지.
어? 그 사람을 왜 그리 빤히 쳐다보냐? 뭐, 뭐 아는 사람이야?
아니, 그냥 멍 때렸는데 저기 본 거야.
야, 혹시 헤어져서 그래?
아씨, 뭐 그것 때문에 미쳤냐 내가. 그냥 후련하기만 하고만.
너 혹시 나가 있잖아. 뭐, 무슨 계속 뭔 노래 듣고 있잖아.
아니야 아니야. 그 뭐 할래? 뭐 오늘 탁구 치나?
뭐 술이라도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냐?
아니, 술은 안 마실래? 머리 아파서. 뭐 노래방 갈래?
좀 이상한데 그 힘들면 말을 해.
아니라니까 그러네 참.
야, 원래 남자가 이별 후에 후폭풍으로 오잖아.
아, 그만하라고.
어?
근데 왜 헤어졌어?
아, 뭐 안 맞아서 그런 거지 뭐. 갖고 저는 말해. 아까부터 자꾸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.
하얗게 메마른 너의 그 표정에
어, 얘 이상해. 어떡하냐 이거?
원래 슬프고 싶을 때가 있잖아. 이별 노래 다 내 노래 갖고 한 거지.
뭐가 그렇게 바빠?
아니, 일 때문에 잠깐만.
어, 대답도 없이 이어진 침묵이 마주한 우릴 기어이 삼킨 뒤에 너의 곁에서 깊이 잠기고 있어.
오빠 나랑 있는 거 재미없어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.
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잖아.
하, 진짜 사람 숨 막히게 하지 마. 나 이제 버스에서 핸드폰 확인하는 것도 네 허락 맡아야 돼?
아니, 무슨 말을 그렇게 해. 내가 언제 숨 막히게 했다고.
나중에 얘기하자. 지금 너랑 말하면 나 또 나쁜 놈 되고 싸우기밖에 더하니. 하지 마.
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?
오늘 바빴다고 했잖아. 밥 먹을 시간도 없는데 어떻게 연락을 해?
화장실 갈 시간도 없었어? 카톡 하나 보내는 게 그렇게 어렵냐고.
그럼 내가 거기서까지 너 눈치 봐야 돼? 나한테는 어렵다니까?
내가 대단한 거 말하는 것도 아니잖아.
나도 대단한 거 바라는 거 아니야. 매번 확인하고 이러는 거 진짜 지쳐.
말 진짜 서운하게 한다.
그럼 내가 어디서 누구랑 뭘 하는지 네가 다 알아야 직성이 풀리냐고. 내가 놀아 그래서?
오빠 진짜 변한 거 알아? 지금도 나 보는 표정이 나를 무슨 짐짝 보듯이 보잖아.
아니, 사람이 어떻게 매번 똑같아. 그걸 일일이 손해하면 너도 바뀐 거야. 진짜 너도 이렇게 말이 안 통한다.
아이, 자꾸 말을 그렇게 해.
여보세요?
어, 뭐냐? 수, 술 한잔 할래? 내가 삼.
지금?
어, 지금.
어, 대답도 없이 이어진 침묵이 마주한 우릴
아, 얘는 사람 불러놓고 왜 헤드폰을 끼고 있어?
야, 괜찮아?
진짜 모르겠다, 이제.
아니, 오빠 왜 자꾸 얘기를 피하는 거야?
그냥 내가 널 많이 안 좋아하는 것 같아.
진심이야?
그런 것 같아. 그냥 너랑 얘기하는 게 즐겁지가 않아. 그냥 좀 힘들어.
오빠 오늘 우리 기념일인 거 알고 말하는 거지?
알지. 근데 내 마음이 이런데 그게 중요할까?
어디로 바랜 건지 차오르는 감정에 너 휩쓸려버린 듯해.
아니, 하, 또 시작이야, 또 시작이야.
여전히 난 여기에.
얘 진짜 왜 이래? 뭔 일 있어?
야, 우는 거야? 왜 울어?
내가 미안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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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
야, 뭐가 미안해? 뭐가 미안한 건데?
야, 괜찮아. 나도 미안해. 야, 일단 진정아 무슨 일인데?
내가 잘못했어.
뭐가 잘못했어? 너 아직 술도 안 마셨잖아.
저기 뭐가 있어?
너 지금 어디 보는 거야?
노래가 슬펐나 보다.
아니, 슬퍼도 이게 말이 돼, 이게?
야, 힘든가 봐. 너도 좀 그러려니 해라.
아니, 왜 자꾸 노래를 듣고 있는 거야? 어?
야, 다 이유가 있겠지 뭐. 잘 헤어졌어. 응.
그렇게 한없이 falling in your blue. 새빨간 거짓말들 괜찮다 웃어 보여도 이미 다 투명해진 내 맘 따위 네 눈엔 흔적조차도 없겠지. 베이비 내일이 난 그려지지 않아 더 이상. 우린 어디쯤에 멎을까. Still I love you without you.
오빠.
네 곁에서 멀리 나 홀로 깊이 Falling blue. 애써 너를 향해 뻗어본 손끝이 흩어진 물결에 너의 그 모습이
어?
뭐야?
I'm blue Falling in blue.
뭐, 뭐해? 뭐 하냐고.
어, 진짜구나.
뭐라고?
아니야, 어.
잘 지내지?
어, 나야 뭐 잘 지냈지. 어, 근데 어떻게 여기서 만나냐? <laughs> 역시 같은 동네라 그런가.
어,
넌 뭐 잘 지냈어?
나야 뭐.
잘 지내는 것 같던데 인스타 보니까.
그래?
어, 뭐 여기저기 잘 다니더만. 아, 그래서 뭐냐, 나도 운동 시작했어. 이참에 다이어트 좀 해보려고. 또 나는 여기저기 연락처 좀 오고 소개받으러 나오라 그러고 막 되게 잘 지내.
다행이네.
그러니까.
그래, 그럼 갈게.
어? 어, 어. 그래, 가. 나도 약속 있어가지고.
잘 가.
어, 그래. 감기 조심하고.
Without you. 네 곁에서 멀리 나 홀로 깊이 falling blue. 애써 너를 향해 뻗어본 손끝이 흩어진 물결에 너의 그 모습이 I'm blue Falling in blue. 난 그렇게 한없이 falling in your blue. 홀로 눈을 맞추고 사랑을 더 애써도 You didn't come back to me. 오직 메아리만 Love you, love you Without you, without you. 네 곁에서 멀리 나 홀로 깊이 falling blue. 이젠 돌이킬 수 없는 그 마음이 더는 외면할 수 없는 이 순간이 I'm blue Falling in blue. 난 그렇게 한없이 falling in your blue.